나나나나나
와, 개따멀다잉.
나나나나나나나 졸라 머네요.
나나나나.
잠깐만, 나 잘못 내렸다.
가요.
여러분들 잘 있어요.
조졌어요. 나 포친키 <laughs> 나도 포친키로 찍다가 <laughs> 다급하게 돌렸는데.
나 포친키야.
그냥 포친키 내려야겠다.
응? 포친키 고급지.
잘 가요, 여러분.
나중에 살아서 만나요.
나중에 백마 타고 만납시다.
오케이. 백마?
네가 백마 타고 달려와 주겠지.
아니 칼 존나 크네 진짜.
고민 좀 할게.
칼 때문에 이제 시야가 가린다니까 이거?
고민해야 돼.
우리 직종 다 있죠?
이거 내가 바바리안인가?
우리 다 주워야 되죠?
네, 다 주워야 돼요. 지금 다 다른 거니까. 다 주워서 모였을 때 나눠야 돼.
<laughs> 근데 우리 첫 판에 어쩌자고 레인저 2명 한 거야? <laughs>
<laughs> 심지어 개쓸모없는 거.
그러게요.
어. 아, 젤리고기님 어서와요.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그럴 수 있지.
인정.
삼팔라딘 이런 거 쓰레기네, 사실.
한팔라딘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씨.
아, 근데 너무 보석이 모자라. <laughs>
그러니까 보석 모자란 것 때문에 그것만 해결되면은 되는데. 석궁 색깔이 이상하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폭발의 지팡이가 플레이어거냐?
얼마나 <laughs>
어. <laughs>
배그가 지금, 네? 이 dragon slaying을 하기 위해서. 이건 배그 아닙니다.
용을 죽이기 위해.
네.
어!
사실 몬스터 헌터였어요.
실리콘.
용을 죽이기 위한 몬스터 헌터 플레이 중입니다. 네. 꿀잼.
뭐야, 이수마가 있었네.
사람 들어왔다, 여기.
아, 근데 진짜 파쿠르 되니까 너무 편하다. 아까 팔라딘 할 때 답답해 죽는 줄 알았는데 진짜. 네.
지금 그거 승관이가 없는 중이. <laughs>
몬스터를 석궁으로 잡냐고요? 아, 그럼요.
이거 그거 가능하냐?
뭐 있지 않았어?
파쿠르 안 되는 팔라딘이랑 단들리는 데 같은 거 되냐?
잠깐만. <laughs> 미치.
<laughs>
아, 이게 힐이 상대도 되는구나.
보호 크리스탈은 뭐냐고요? 이건 그냥 그거예요. 이거 아이템 만드는 거예요. 보호 크리스탈, 파워 크리스탈 둘 다 있습니다. 이건 왜 이래?
도망가. 저 살려주세요.
갑자기 왜 너 혼자 위기, 너 왜 너 혼자 위기냐?
<clears throat> 멀어.
너 어딨어? 뭐야, 졸라 먼데?
쟤 원래 저기였어.
제 학교에 있어요. <laughs>
진짜 학교까지 간 거야?
어.
아!
죽어? 아, 죽겠네. <laughs> 저 다구리 당하면 답이 없어 그냥.
승파가
저거.
힘내. 어, 뭐야, 나 있는데 사람 있어. 뭐야?
사망?
와, 진짜 롱 소드다.
<laughs> 진짜 롱 소드다. 개웃기네.
아, 바바리안이 제일 세네.
바바리안이 제일 세? 아, 그래? 1대1로 붙었어?
네.
에피님 무조건 이겨요, 이거. 딜 다는 거 봐.
확 따나 보네. 한 대 맞았는데 어떻게 단 거야?
봐봐. 저기서 죽을걸요, 쟤?
나 에필님 도와주러 가고.
나 죽겠어.
에피님.
아! 내가 가는 중.
나 왜 추락으로 얘기해?
어떻게 팔라딘이 이긴 거지?
제가 아까 처음에 힐 던져놓고 힐 쓰면서 뭐지 힐이랑 같이 하면서 안 싸웠어. 애초에 내가 존나 모자랐었어. 나 뒤쪽에 선생님 뒤쪽에 사람 있어.
왜 어딨어?
뒤쪽에 사람.
어딨어 얘? 얘 없는데?
집 바깥에 있어. 집 바깥에.
회복하러 갔나 보다. 근데 어차피
깝치지 말자.
원거리 딜러 몇 명 없잖아.
나는 망했어.
여기 안에 왜 갑자기
이거 메가 에너지 드링크는 뭐예요?
몰래? 아 그거 뭐 버서커 그런 거 아닐까요?
오씨.
아 미친 석궁 장전 뭐야 이거?
또 있다.
힐량 레게노.
울끈불끈하네.
힐 개잘 되는데? 뭐지?
해야 되는구만 이거. 장전 안 했네.
뭐야? 오야 잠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개새끼 잡아!
어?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그냥 쏘면 됨.
이런 씨발
뒤쪽에 소마야 뒤쪽에 팔라딘.
죽어!
팔라딘이 진짜 fireball.
야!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맞춰요 이 씨발.
낙타 생각해야 돼요.
Wow holy Jesus. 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어 새끼. <laughs>
그거 1인칭으로 바꿔서.
잠수님 뒤에 뒤에도 있어요.
왜요?
뒤에 바바리안이 있음.
어 이거 있네. 한 대.
나이스 36.
오오 미친! 어머! 하지 마세요. 에필님 이겨줘.
와 존나 세. 뭐야? 존나 센데?
아! 아 에필님을 쐈네?
저기요. 아 님이 쏜 거예요? 아 존나 아프더라 선생님.
헷갈려요. 아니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에요.
선생님 존나 아프더라.
그거 우리끼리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
하는 게 없어 어떡해.
Oh shit!
아 그래요?
Holy Jesus. 어, 아, 하지 마세요. 야 근데 개세다.
아 뜨거워 뜨거워.
세긴 세다.
아, 미친 자살한다.
<laughs> 제저래. 안돼!
아.
안돼! 씨.
대표님!
아 네.
잘 쏘네. <laughs> 왜?
롱소드 길어요.
잡았.
나이스.
오, 오.
죽여버려.
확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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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여버려. 죽여버려.
롱스도 졸라게 와.
죽여버려.
<laughs> 존나 길어 진짜. 뭐야 이거.
아 미친 가.
와 와 와 파밍 된다.
뭐야 저 도깨비 됐는데.
<laughs> 개꿀.
와, 등에 화살 한 대 꽂혀있네.
<laughs>
아 붕대. <laughs>
아 존나 웃기다 진짜.
지금 전화 나온 거예요? 아니 레게 <laughs> 뭐야 이거 씨발 왜 나 혼자.
네. 하지만 버서커는 힐탱이 가능해가지고. 등에 풍선 단 거냐고요? 아니요 근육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에필님이 얼마나 bulk up을 열심히 했는데.
<laughs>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니 미친. 아 레벨업 존나 하는 중 지금. 존나 하는 중. <laughs> 아 지르컨 죽고. 아 필요는 다 버려 씨발.
어딨어, 씨발. 복수하러 간다. 빨리 주워. 와!
오호.
오. 중선.
미쳤네 진짜.
근데 이거
이동하면서 일단 레벨업을 싹 시켜놓고 그 다음에 하자.
언제까지 하나요?
언제까지 할까요?
잠깐만요. 저 이거 레벨업만 끝내고 싸우러 갈 거예요.
아, 이거 뭐, 왜 이렇게, 우리가 못하는 건가, 이런 게임을요?
됐다! 됐다!
그니까 왜 이렇게 애들을 못 잡냐 우리.
간다!
1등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간다!
아니야, 아까 이거 한 판 더 해보자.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이거 wizard 어떻게 되는지.
너 이리 와.
나 wizard <laughs> 한 발도 못 쏴봤거든?
너 이리 와봐. 너 이리 와봐. 너 장전하면 속도 존나 느려지지.
<laughs> 죽여 죽여 죽여버리라!
<laughs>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봐.
<laughs> 오!
너 이리 와봐. 이 새끼 속도 존나 느려.
오호! 아 미친!
<laughs> 야, 바로 죽었어, 얘.
와 개쎄네 저거.
와, 개빨라, 에너지도.
와, 야, 진짜 존나 빨라.
마시는 거 봐.
<laughs> 뭐야. 잠깐만, 저 파밍하고 싶은데? 끊었다. 아, 이자밖에 없어. 안 돼.
아이씨.
다른 애 어디 있어, 또 이제. 다른 애 잡으러 가. 소리 발소리 들린다. 얘기 아닌가? 안쪽 같은데? 오, 위에 있다.
사플 해야죠. 사플 해야지. 어?
팔라딘이네.
죽여 죽여 죽일 수 있어. 오, 회복 깔고 한다. 어 뭐야, 같이 회복되는데?
빨고 하면 밖에서 나가서 싸우면.
같이 회복되는데? 어?
이게 문제라니까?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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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새끼 <laughs> 힐하러 들어간다. <laughs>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죽어. <laughs>
<laughs> 죽어, 이 새끼야.
어, 바사네?
<laughs> 존나 세, 씨발.
아 근데 이거 1대1은 미쳤다 그냥.
와, 존나 세.
혼자 다 해먹네.
<laughs>
차 소리.
멈췄다.
바바리안 세다니까?
개세네 이제.
다시 움직인다. 저기 있다. 너 일로 와.
<laughs> 놀리나?
<laughs> 빵빵거리는 거 뭐야?
엄청 멋없게 싸운다고요? 이 처절한 싸움을 지금. 어? 와 미친 고인물 무빙.
오, 컨트롤 봐.
오 컨트롤.
오.
이새 오!
오.
<laughs> 오 뒤치기. 아, <laughs> 아 미친.
같이 타죠. <laughs>
<laughs> 불편한 동행.
아
<laughs> 야, 같이 가자, 그냥.
불편한 동거, 불편한 동거.
그냥 같이 가자, 씨발.
이게 뭐야 씨발. 오 옆에서 때리는데요.
어, 이걸 때려줘?
<laughs> 좆됐다.
사라져, 그냥.
어.
이제 차로 치러 온다.
차를 치러 온다.
야, 차 고인물인데, 차 고인물.
조용해. 이러면 다시 도망가지.
둘 다 뭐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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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됐다!
<laughs> 어.
<laughs> 됐다!
죽여, 죽여, 죽여. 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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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laughs> 일로 와, 너.
뭐야?
죽여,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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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얘 헤드샷 있거든요.
너 이리 와.
헤드샷. 머리 노려봐, 머리.
너 이리 와.
머리 얇게 치면은 모가지 날라감.
<laughs> 너가 시간 날라.
모가지가 날아가네.
리얼. 오, <laughs> 봐.
오, 나이스. <laughs> 어, 개잘해, 개잘해.
너 죽어 씨.
야, 잘하는데.
어 뭐야, 야, 왜 안, 딜이 안 들어가지?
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서.
앉아서.
어 됐다.
오케이.
어.
힐하여, 힐.
힐이 생겨야 돼. 붕대도 없어 애들 다.
죽었다, 이거. <laughs> 너무 재밌다.
아 존나 아파. <laughs> 와.
아, 처절한 싸움을 끝낸 에필.
어.
곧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맛있는 거 존나 빨라.
오, 살아? 오, 미친. 아니, 저거 메가 에너지 드링크가 개사기네.
<laughs> 쟤 차는 거 존나 빨라 씨.
저 마시는 속도도 개사기고 차는 것도.
야 심지어 이동속도 존나 빨라요 진짜로.
<laughs>
나 이동속도 최대야 지금. <laughs> 다 레벨 5 레벨 5거든. 아 더 싸우러 간다 씨. 아 근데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사람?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몇 명이에요? 저기요?
80이요.
80?
네.
어 우리 많이 살았고 오랫동안 살아남았구나. <coughs> 안돼.
과연
아 근데 이동속이 빨라가지고 자기장보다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난전이 개꿀잼이다.
맞아.
<laughs> 발소리 들리는 것 같은 건가? 잤어. 헤엄치는 속도 얼마나 빠를까?
배가 이렇게 재밌어 보이는 건 처음 경험이다고요. <laughs>
<laughs> 헤엄치는 속도 존나 빨라 뭐야?
그러게요. 저도 졸라 놀랐네요. 배그 개꿀잼. 그런가 봐요. 예, 자동 충전 같은데.
탄이랑 이런 거 다 자동 충전이에요. <clears throat> 아 저기 보급 있다. 나 보급 진짜 먹어보고 싶다. 애들 존나
보급 그거 별거 없어요. 뭐 무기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럴라나?
그건밖에 안 주던데. 그 뭐였지? 이상한 흰색 그거?
톱상어같이 생겼다고요?
빵빵빵.
아프겠다고요? <laughs>
뭔가 이 판 되게 오래 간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오래 살았어.
한번 쭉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봐요.
궁금하다.
이대로 <laughs> 이거 <laughs> 이거 바바리안으로 1등 하면은 개웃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이게 최대 체력을 지금 나머지 목걸이가 최대 체력인데,
예.
최대 체력이 지금 레벨 2밖에 안 되거든요. <laughs> 다른 건 온, 칼이랑 이속은 온데 <laughs> 최대 체력이 낮아. 아, 근데 이거 해보니까 사람 파밍이 개꿀이다.
씨.
이거 게임의 승리는 사람 파밍이. 아, 근데 wizard 공격 두 번, 한 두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나는 언제까지 달려야 하는가.
인.
왼쪽에 차 소리.
차 소리를 집안에 들어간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저 새끼 뭐야? 죽어라 이 새끼야. <laughs> 아, 미친.
<laughs>
개세네 진짜.
존나 세네.
미리 먹어둡니다.
진짜. 아,
<laughs> 아니 미친 한 방에 죽을 줄 몰랐지.
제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러고 있다가 그냥 탁 쳐맞고 죽었네.
<laughs> 아유 존나 불쌍해 어떻게 보면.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미쳤습니까 휴먼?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미친 존나 세 진짜 뭐지? 아 이거 안 돼. 나 지금 남은 거 보호 크리스탈만이야.
뭐야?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비루비루비루 바빠.
이쪽에 살아남아있진 않겠죠?
시비르비르.
집안 존버야. <laughs> 집안 존버다가 드론에 납치하면 되지.
아, 미친.
<laughs>
<laughs> 개 무섭네 진짜. 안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존나 무섭겠다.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해야 되잖아. <laughs>
아,
아 진짜 아무도 레인지 안 하나봐.
아니 근데 아까 wizard 씨 <laughs> 개불쌍하네 진짜.
아 너무 불쌍했어. 진짜 너무 불쌍했어.
아,
<laughs> 여기 설마 전부 타고 있는 애들은 없을 거고.
내 머리 위로 보고 한번 떠들어 볼래? 아, 좀 멀네.
아하.
여기 사람 없는 것 같은 거 이동 좀 하자.
빠라바라바라바바빠. 빠라바라바라바바빠.
어라? 다음 레벨이 뭐지? 6개나 있어야 돼?
저 공격 크리스탈 6개랑 그거 있어야 될걸요? 하얀 크리스탈?
아, 하얀 카이스타인 하나 있어요. <laughs>
아,
이쪽에는 사람이 없고. 옆집을 한번 볼까? 아니, 사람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와, 점점점 강해지고 있어. <laughs>
문 칼로 때리면 부서지냐고요? 그거는 저희의 실험맨 에필님이 해주실 겁니다. 되나봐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실험의 에필이었습니다.
아이씨.
<laughs>
아니죠. 근육맨 에필이었습니다라고 했어야죠.
근육 바바리안 에필림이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아, 사람 19명 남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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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뭐야?
아, 짜 보급이 그건가?
뒤에 옆에 발소리, 왼쪽에 발소리. 왼쪽에 하나?
저거 같다.
아, 쟤네.
쟤네들.
개 많은데?
아니, 보급이 그건가 봐. 무슨 버프 같은 건가 봐.
그런가 봐요.
여기요?
살짝 먹고 오자, 그러면.
아, 아까 지금 쟤네들 이쪽에서 왔는데.
오, 오,
오.
어?
같이 봤는데?
모임?
잠깐만. 아, 사용 가능한 버프구나.
아, 그냥 봤네, 같이.
아,
개꿀. 그러니까 한 스쿼드 기준으로 해서 4번까지 받아. 개꿀?
개꿀.
근데 겁나 눈에 띄는데.
반짝반짝.
나 강력해요 이건가?
눈에 좀 띄긴 하다.
쟤 왜 CC 무빙 아니야? 쟤 뭐하냐?
안녕?
어, 뒤에 차.
안녕?
뒤에 차, 뒤에 차.
차 조심, 차 조심.
안녕?
나약한 마법사.
안녕?
<laughs> 죽어라.
아, 아.
오,
안 돼, 죽겠다.
오,
오, 다구리는, 와.
와! 야,
와.
개 아깝다.
딜 존나 세, 미치. <laughs> 아, 그래도 5kill이나 했어.
아, 미친.
<coughs> 우리는 바바리안의 강함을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근데 다른 애들도 레벨업 많이 하면 존나 세지 않을까?
하.
뭐야.
후햄 레이드
아, 허리 아파.
그러게 이게 죽네요.
아우.
아, 렉 먹었어.
차란.
이번에 나 magician 해봐야겠다.
오케이. 나도 magician 한번 해봐야겠다. 나머진 다 그래도 한 번 쏴보기라도 했는데 나 wizard를 한 번도 못 때려봤어.
저도 못 때려봤어요, 님.
<laughs> 야, 나 아니다.
<laughs>
내가 제일 잘했던 팔라딘을 해야겠다. 그냥 팔라딘 아닌가?
아, 나 wizard 해보고 싶어요. <laughs>
팔라딘 해야겠다. 팔라딘.
아니, 나 wizard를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한 마리도 못 싸봤어.
아이씨.
뭐하지?
아, 승파기도 wizard요?
팔라딘.
저 유리다지다. Wizard.
따라라란타.
안 되겠다.